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탕후루의 달인에서 2주년 마트에 또 가볼 건데요. 지난번 2주년 마트에서는 그냥 햄버거가 아니다! 점보 햄버거, 점보 삼겹살에 점보 초밥, 여러가지 점보 음식을 만들어서 먹어봤었는데,
오늘은 K팝 데몬 헌터스로 변신하는 먹방이 있다고. 게다가 좀 이상하게 변신하는 루루도 있다는데 머리가 여기 있고 입은 여기 있고 이게 뭐야? 변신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코드와 새로운 파르페 비밀 레시피까지 도전해볼게요. 그럼 바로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화려하게 생일을 맞은 루루를 보러 왔는데요. 출석 보상으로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생겼어요.
빙글빙글 잘 돌고요.
되게 춤을 잘 추는 고양이거든요.
그죠, 날아다닙니다.
엄청 돌아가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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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그러면 일단 루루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케이크를 먹으러 갈 건데요. 바로 이 루루 퍼즐에서 루루가 변신을 해서 케이크를 먹어볼게요.
좋아요.
근데 벌써부터 생긴 게 좀 이상하죠?
그죠? 과연 짠.
짜잔!
응?
옮기세요 라고 나오는데 저희가 이 위치를 기억해가지고 루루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미션이 있습니다. 좋아요.
일단 여기가 몸통 위치입니다.
옷인가요? 머리.
머리를 한 요쯤 둬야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눈은 잠깐만, 머리가 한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쯤?
눈.
반대쪽 눈도 놓고 볼은 살짝 밑에 놔야겠죠?
오른쪽 눈. 그죠? 잘 기억하고 있죠?
잘 되고 있는 거 맞겠죠? 그 다음에 입은 한 여기쯤?
2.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제가 봤을 때 한 여기쯤 두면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팔까지.
팔, 팔, 팔. 이제 걱정됩니다.
왜 걱정되죠? 잘 맞춘 것 같지 않나요? 아, 그 다음에 꼬깔 모자까지.
모자, 생일.
아, 뭐야!
오, 아하! 다리가 떨어졌어.
<laughs> 아니,
이 상태로 먹방 시작인가요?
이게 뭐야?
루루야, 미안하다.
눈이 너무 위에 있어요.
아, 머리카락이 너무 기네.
<laughs> 아니, 되게 거북목이 심한 사람 같습니다.
신기합니다. 이제 움직입니다, 살짝.
<laughs> 그러네요. 그럼 케이크 먹어볼게요. 후, 불고.
후. <laughs> 아우.
아니, 근데 좀 귀엽긴 하다.
암냠냠.
<laughs> 아니, <laughs> 얼굴이 좀 전체적으로 위에 있어서 그렇지 그래도 꽤 같이 잘 움직이지 않나요?
<laughs> 귀엽나요? <laughs> 그죠? 원래 움직이니까요.
<laughs> 아, 이게 루루의 변신이 정말 굉장합니다.
안녕.
<laughs>
그죠? 그래도 잘 먹어요.
수많은 변신을 봤지만 이렇게 변신도 처음 해보거든요.
파격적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래도 꽃갈 모자는 되게 잘 썼네. 그러면 계속 먹어볼게요.
마무리.
<laughs> 팔이 너무 귀여워요.
붕 떠 있습니다.
얼굴이 달렸어요.
그죠? 이렇게 다 먹어주고요.
먹었습니다. <laughs> 정말 귀엽죠? 그러면 케이크도 먹었으니 이번엔 2주년 마트로 가서 K팝 데몬헌터스 변신을 해볼 건데요. 가기 전에 이 꾸미기에서 좀 잘 어울리게 바꿔주고 갈게요.
좋습니다.
루루 옷 중에 보니까 짜잔!
어? 루루는 데몬 아이돌.
사자보이즈가 되는 아이템이 있더라고요. 요거를 바로 사보고요. 생각보다 꽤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죠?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맞아요.
할로윈 파티 같은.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까치 캐릭터 수지도 있는데요. 저희는 짜잔! 더피를 닮은 귀여운 호랑이를 입양해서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K팝 데몬헌터스 사자보이즈로 변신을 했고요. 저희 더피 너무 귀여워요.
뭔가를 또 넘어뜨렸죠.
화분을 계속 이렇게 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 수지도 생기네.
뭐야? 그러네요.
위에 까치가 있네요.
같이 다녀요.
그러면 이 모습으로 한번 2주년 마트 가볼게요.
좋습니다.
이번 2주년 마트에서는 변신할 수 있는 음식들을 먹어볼 건데요. 그 전에 또 새로 나온 점보 음식이 있거든요.
점보 음식 재밌죠?
바로 비빔밥을 10개 담아줍니다.
비빔밥? 오!
짜라란!
대왕 비빔밥이 됐어요.
엄청 크네요. 계란이 5개나 들었어요.
맛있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지난번에 봤던 마시멜로우도 한 10개 넣어주고요.
마시멜로우를 담으면
합쳐지진 않지만 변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오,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오므라이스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루루 모양 오므라이스.
그럼 오므라이스도 10개 담아주고, 그 다음에 사자보이즈로 변신하기 위한 또 아이템이 있는데요.
좋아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요 별사탕 빼빼로 5개와 딸기 빼빼로 5개를 넣어줄게요.
빼빼로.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색깔 빼빼로도 채워주겠습니다.
빼빼로로 마무리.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변신을 할지요? 와, 푸짐하다, 푸짐해.
와, <laughs> 일단 비빔밥이 정말 많네요.
아, 왠지 비빔밥 먹고 싶죠?
그니까요. 이건 더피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시다. 비벼야 되지 않나요? 오, 뭐야.
아, 이렇게 싹 비벼지네.
한 방에 비벼졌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를 먹어볼까요?
좋아요. 밥알이 살아있네요.
짜잔!
야, 뭐야. 오, 더피도 귀엽고요.
<laughs> 귀여워. 와, 근데 이 큰 비빔밥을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요?
롤롤롤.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먹방 해봐야겠죠?
버려주고요.
이번에는 더피한테 열어달라고 할게요.
마시멜로거든요. 좋아요. 오, 이렇게 되네.
요렇게 도로로 꼬리로 열고 있어요.
오, 꼬리로. 오,
짜잔!
편합니다.
다 열었어요. 그러면 마시멜로 먹어보자.
오, 엄청 커집니다. 이번에도.
<laughs> 먹을수록 점점 커져요.
꼭. 그죠? 스르르.
꼭.
이번에는 마시멜로우로 변신을 안 하네요?
그러네요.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를 먹어보면?
로로로로로롬. 꼭. 소화가 잘 되고요.
아니, 10개를 다 먹으면?
과연, 변신이 안 되는데요?
왜 변신을 안 하는 거지? 그러면 빼빼로까지?
다른 비밀이 있나봐요. 빼빼로. 5개. 오로로로. 오! 뭐야?
오므라이스가 됐어요.
오므라이스를 케첩도 있고요.
아니, 근데 너무 귀엽다. 지금 보니까 뒤에 볶음밥까지 이렇게 있네요.
맛있는 거 먹네.
머리에 귀엽게 케첩 빈인가 봐요.
케첩도 있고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좀 벌려주세요.
덮이로 편하게.
덮이가 싹 치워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빼빼로.
그 다음에 빼빼로 마저 먹어볼게요.
좋아요. 오므라이스 루루가 먹는 거죠?
그쵸? 딸기 빼빼로 다 먹으면?
냠냠냠냠냠냠. 오, 흡수가 됩니다.
아니, 왜 진우로 변신을 안 하죠? <laughs>
빼빼로. 짠. 맛있기만 해요.
뭐야, 변신해주세요.
아, K팝 데몬 헌터스가 되는 줄 알았는데
사자보이즈 나와주세요. 아, 오므라이스만 됐네요.
한 번에 하나씩만 되나봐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우리의 진우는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있어요.
<laughs> 다시 변신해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빼빼로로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변신을 할 것인가요?
과연 변신할 수 있을까요?
오, 엄청 먹었습니다.
먹었더니
오.
아니, 진우가 되어주세요.
<laughs> 소화를 잘하고요.
진우 얹으세요.
먹었더니 냠냠냠냠. 오!
오! 와, 이렇게 루루가 사자보이즈 진우로 변신했어요.
변했습니다. 아, 잘생겼네.
아니, 분명히 루루 얼굴이랑 똑같은데 왜 잘생긴 거죠?
<laughs> 그죠? 소다밥 해주세요.
<laughs> 소다팝을 쳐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진우 먹방까지 볼 수 있네.
아, 그러네요. 그럼 진우 먹방까지 봐야겠다.
그죠?
짝꿍인 더피가 전부 다 열어주고요.
이렇게 좋네요. 진우가 먹방하는 거 봅시다.
<laughs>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요.
<laughs>
<laughs> 진우가 점점 커지는데요?
<laughs> 대왕 진우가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와, 이렇게 커지면은 팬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그죠?
멀리서 노래하는 게 잘 보일 거 아니에요.
좋은 점이 있네요.
<laughs> 점점 뒤에 멋있는 그 불꽃이 가려지고 있어요.
그죠?
<laughs>
진우밖에 안 보이죠?
그러네요. 온 세상이 진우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진우 먹방까지.
와, 맛있게 먹는 거를 볼 수가 있었네요.
그죠?
그럼 사자보이즈 진우의 먹방까지 봤으니 이제 코드를 써볼 건데요. 두 가지 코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코드는 처음 시작할 때 루루가 멋지게 등장하면서 케이크를 먹거든요. 이때 여기에 코드가 숨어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코드는 여기 루루의 2주년 챌린지에서 팬 아트를 볼 수 있는데 귀여운 팬 아트가 엄청 많아요.
귀엽습니다.
이 팬 아트 중에 보다 보면 코드가 숨어 있다고 하거든요.
코드가, 오, 한번 봐볼게요.
바로 이렇게 귀여운 루루와 함께 코드가 나오는데 이 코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드 2year 루루 한번 써보겠습니다.
2주년.
과연 뭘 줄까요?
과연, 의상이거든요?
의상이다. 아!
아!
루루는 딸기 케이크가 됐어요.
엄청 귀엽죠?
그 다음 코드는 love S2인데 끝에가 하트 모양이죠.
그죠? 하트하트.
과연 테이블인가봐.
이번에는, 테이블. 오, 케이크에 청포도 추가.
딸기인데 청포도 추가가 돼가지고 엄청 알록달록 예뻐요.
풍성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생일 루루로 다시 태어났어요. 위에 초가 엄청 귀엽네요.
좀 위험한 거 아닌가요?
<laughs> 이거 다 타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죠?
그럼 이렇게 케이크 된 루루로 마지막으로 해볼 게 있는데요.
뭐죠?
많은 세상이들이 알려줬는데 이 파르페 카페에 또 새로운 레시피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비밀 레시피가 새로 생겼어요.
이번에는, 뭔가 팔았습니다.
일단은 뭔가 인어 같은 느낌인데 너무 예뻐요.
그죠? 조개도 있고, 물개도 있고요.
바다랑 어울리는 그런 파르페인 것 같은데 잘 보면은 인어 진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다 아이스크림이 있죠.
그죠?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그림에 나온 대로 인어 진주를 넣어주고요.
가득 채웠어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대로 아이스크림을 넣어줘야겠죠.
바다맛 아이스크림. 그죠?
이렇게 싹싹 긁어서 마지막에는 전부 다 긁어줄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토핑이 중요하잖아요.
그죠? 적절한 게 있을까요?
바다랑 어울리는 파르페니까 왠지 둘 중에 하나 올려야겠죠?
응? 바다 도넛 있고, 상어? 그죠? 상어냐, 바다 도넛이냐?
하지만 상어는 아니었고요.
상어는 아니고요.
바다 도넛을 올리면
오, 뭐야?
인어의 비밀 고백 레시피래요.
인어의 고백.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와, 어떻게 파르페가 이렇게 예쁠 수가 있죠?
이거 먹는 거 맞아요?
이거 파르페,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보석 아니에요, 보석?
<laughs> 약간 막 목걸이 같은 게 걸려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목걸이 팔아요.
<laughs> 좋아요. 하지만 루루는 이걸 다 먹습니다.
파르페니까 루루는 파르페를 먹어.
우와! 아, 이거 쿠키인가봐. 인어 쿠키.
인어 모양 쿠키. 뇸뇸.
오, 뭐야. 바다 친구들이 오고요.
우와! 뻥뻥 나오고요.
두 번째는
근데 루루가 케이크라 가지고 너무 웃겨요.
귀엽죠? 냠냠. 바다 아이스크림도 먹고.
냐냐. 와, 이거 너무 궁금해.
조개? 오, 조개 먹습니다, 이번에.
조개. 이거 진짜 먹는 건가요?
먹어도 되는 건가요?
통째로 먹는 건가요?
이빨이 부서지는 게 아닌가요? 오,
안 부서졌나봐요.
맛있고요.
와, 근데 이대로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요. 너무 풍성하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알록달록.
와, 요거는 약간 초콜릿 느낌인가 봐요.
냠냠.
민트 초코.
그죠? 뭔가 바다 같죠?
우와, 그 안에 들어있는 거는 진짜 바다 같은 느낌이에요.
그니까요.
너무 맛있겠다. 아, 이거는 조금 차가운가 봐.
그죠? 얼음이 막 이렇게 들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진주는 먹는 게 아닌가 보네요.
아, 장식이네. 먹는 줄 알았더니.
<laughs> 그러네요.
이렇게 해서 다 먹었습니다.
새로운 파르페 레시피도 전부 만들어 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